네, 22번 들어가겠습니다. The often used phrase pay attention is insightful. You dispose of a limited budget of attention you can allocate to activities, and if you try to go beyond your budget, you will fail. 자, 종종 사용되어지는 문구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요, pay attention입니다. 이 뜻이 뭐죠? 또 글자 그대로. 네. 자, 주의를 기울이는데 돈을 지불하는 겁니다. 다시 주의 기울이는데 돈을 지불하다는 뜻이야. 원래 pay attention이 뭐냐면 집중하다는 뜻이거든요. 근데 글자 그대로 해석하면 주의를 기울이는데 돈을 지불하다 뜻이잖아요. 그렇죠? 이것은 통찰력 있는 말이다. 즉 다시 말해서 여러분들이 dispose of, 여기서 뭐뭐를 처리하다. 여러분은 제한된 예산에 집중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은요, 제한된 예산에 집중이 있죠. 모든 걸 다 집중할 수 없잖아요. 그치? 맞잖아요? 우리가 뭐 한 가지 집중을 잘하지 여러 가지가 동시에 떠버리면 집중을 잘 못하잖아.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제한된 예산에 집중을 처분한다. 그러니까 뭐냐? 사용한다는 거죠. 그렇죠? 네. That you can allocate to activities. 여러분이 어떤 활동들에 allocate가 뭐죠? 여러분들? 할당하다 뜻이 할당하다. 할당하다. 그러면 시작. 여러분이 어떤 활동들에 할당할 수 있는 제한된 예산에 집중, 제한된 예산에 관심을 여러분들은 뭡니까? 네, 집중을 써버린다는 거, 써버린다. 사용한다는 거죠. 네. 그리고 여러분이 여러분의 예산을 넘어가려고 한다면 여러분은 실패하게 된다는 얘기죠. 그죠? 다시 볼게요. 우리 종종 사용하는 phrase, 문구가 있어요. 이게 뭐냐면 집중하는데 돈을 지불하다 뜻이잖아요. 그렇죠? 이것이 굉장히 통찰력이 있는 그런 생각이다. 그런 표현이다는 거죠. 즉 다시 말해서 여러분들은요, 여러분이 어떤 활동에 할당할 수 있는 제한된 뭡니까? 제한된 그 예산에 집중을, 그렇죠? 집중을 다 써버리게 됩니다. 이해하겠죠? 네. 그리고 그 예산, 다시 말해서 내가 가지고 있는 제한된 예산의 그 집중이 있잖아요. 관심. 그것을 당신이 초과하려고 한다면 여러분은 실패한다는 얘기죠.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의 집중 예산이 있는데 그 예산을 벗어나게 되면, 그렇죠? 내가 집중할 수 있는 힘은 두 가지 일을 집중할 수 있어. 근데 하나가 더 들어와 버리면 어떻게 돼요? 세 가지를 집중해야 돼. 그러니까 뭐 대화하면서 밥 먹고, 그렇죠? 그다음 문제 풀고 이런 거예요. 이 세 가지를 할 수 있는 집중까지는 없어요. 두 가지까지 할 수 있다는 거죠. 근데 하나가 더 추가되면 어떻게 될까요? 집중을 해야 될 범위가 넓어지잖아. 그럼 다시 말해서 내 그 예산, 즉 집중 예산을 벗어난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게 되면 여러분은 실패할 거라는 겁니다. 뭔가 잘 하지 못한다는 거죠.
It is the mark of effortful activities that they interfere with each other, which is why it's difficult to impossible to conduct several at once. 자, it은 뭘까요? It은 가주어죠. 가주어 되고 to 이하가 that 이하가 진주어죠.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시작. They. 이 they가 누굴까요? 이 they라고 하는 것이 누구냐면 바로 effortful activity입니다. 그렇죠? Effortful activities. 그러니까 뭐냐면 굉장히 수고를 해야 할 활동이에요. 굉장히 수고를 해야 할 활동이죠. 그 수고해야 할 활동이 뭐야? 뭐 공부한다든지 운전한다든지 아니면 어려운 일을 한다든지 그다음 뭐야? 수고를 하는 활동이죠. 그러니까 수고를 해야 하는 활동들이 좀 까다로운 활동이죠. 좀 까다로운 활동들이 서로서로 방해를 한다. Interfere with, 서로 방해하다. 방해하다 뜻이죠. 네, 그러니까 뭐냐면 이 까다로운 활동들이 서로서로 방해한다는 것은 이것은 뭐냐면 이 까다로운 활동의 하나의 특징이다. 다시요. 까다로운 일들이 어때요? 두 가지 좀 까다로운 일이 있어요. 만약에 그래서 수학 문제를 풀면서 어떻게 돼요? 운전을 해요. 어떻게 해요? 둘 다 까다로운 일이죠. 이 두 가지는 서로 방해해요. 서로 방해한다는 것은 그 까다로운 일들의 특징이라는 겁니다. Comma which why, comma which is why 아주 중요한 어순 배열이고 순서입니다. 이 comma which라고 하는 것은 앞문장 전체죠. 네, 전체입니다. 자, 이것은 짠짠짠, 이것은 바로 이유다. Why 뒤쪽에 뭡니까? 짠짠짠. Why 뒤의 결과. 그 which는 뭐야? 원인 되겠죠. 그러면 이 원인은, 자, 이 원인 때문에 이런 결과가 생긴다는 거죠. Which is why it's difficult or impossible to conduct several at once. 그래서 it이 뭐죠? 가주어. To 이하가 뭐죠? 진주어입니다. 자, 그래서 뭡니까? 자, at once, 동시에, 시작. 동시에 몇 가지를 수행하는 거. 다시 동시에 몇 가지를 수행하는 것이 어렵고 또는 impossible 하다는 얘기죠. 됐죠? 여러분들 which is why 잘 챙겨주십시오. 이건 아주 중요한 부분입니다. 네, 앞쪽이 원인, 뒤쪽 결과라는 겁니다. 됐죠? You cannot compute the product of 17 multiply 24. 여러분요, 자, 17 곱하기 24라는 결과물을, 그쵸? 계산할 수가 없습니다. While ing, while making a left turn into the dense traffic, you can certainly should not try. 자, 여러분은요, 17 곱하기 24를 계산할 수가 없어요. 그치? 네. 뭐 하면서? While ing입니다. 뭐 하면서? 오케이. Left turn, 좌회전 하면서. 어디로? Into dense traffic입니다. 이 dense traffic이라는 것이 뭐냐면, dense가 뭐죠, 여러분들? Dense라는 것은 굉장히 밀집된 뜻입니다. 그러니까 자동차가 굉장히 밀집된 그런 교통량 속으로, 그쵸? 좌회전을 하면서 17 곱하기 24를 계산할 수가 없을 것이라는 얘기죠. 그리고 여러분들 절대로 그것을 시도했어도 안 되죠 뜻이죠. 여긴요. While이 접속사죠. 자, 접속사 뒤에 시작. 접 뒤에 ing 왔잖아요. 여러분들 이 접 뒤에는 주어 동사 와야 되는데 이 ing 왔다는 것은 뭐냐면 주어 동사가 뭐야? 생략됐다는 얘기야. 생략 기준은 어때요? You 나오죠? You 이렇게요. 그죠? 네. 자, 그 다음에 you are, you are가 생략됐습니다. 그래서 당신이 making left turn into dense traffic. 그죠? 좌회전하여서 자, 아주 밀집된 교통량으로 흘러가는 동안에 17 곱하기 24를 여러분 계산할 수가 없을 거예요. 뜻이죠. 됐죠? Alright, 다음 next one. You can do several things at once. 여러분요, 동시에 at once, 동시에 몇 가지 일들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only if they are easy and undemanding. 그렇지만 오직, 오직, 그죠? 몇 가지를 동시에 할 수 있다고 했는데 하지만 이럴 때만 가능하다는 거죠. 언제요? They가 누구죠? They가 several things입니다. 이 several things, 몇 가지 일이 자, 쉽고 또 undemanding. demanding이라는 것은 까다로운 뜻인데 앞에 un이 있으니까 까다롭지 않는. 그러니까 뭐 easy나 undemanding이나 같은 뜻이죠. 그러니까 이 몇 가지 동시에 일이, 그죠? 네, 쉽고 그쵸? undemanding, 까다롭지만 않다면 몇 가지를 동시에 할 수 있다는 거죠. 알겠죠? 네. 뭐 TV 보면서 먹는 거, 그치? 뭐 이런 것들, 그치? 이런 것들은 뭐 여러 가지 할 수 있는 거죠. 그죠? 네. You are probably safe carrying on a conversation with a passenger while you are driving on an empty highway. 자, 지금 예를 들고 있죠? 여러분 분명히 뭡니까? 안전합니다. 자, 뭐 하면서? 콤마 ing죠. 뭐 하면서 콤마를 쓸 수 있고 뺄 수 있습니다. 자, 분사구문이죠? 당신이 carry on, carry on 계속하다 뜻이죠? carry on 계속하다. 당신이 어떤 승객과 대화를 계속 이어가면서도 분명히 안전할 겁니다. 언제요? While driving on an empty highway. 고속도로에 차가 나밖에 없어. 그치? 다른 차가 없어. empty예요. 그러니까 여기 마찬가지죠? while이 접속사이기 때문에 자, 뒤에 주어 동사 와야 되는데 자, 없네. 이거 뭐야? 주어 플러스 be동사 생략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때 you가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 be동사 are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자, 아주 텅 빈 고속도로를 운전하는 동안에, 그쵸? 이 passenger와 그쵸? 대화를 하면서 여러분은 분명히 안전하실 겁니다. 그리고 and 나옵니다. 짠짠짠짠짠. 많은 부모님들은 자, 어떻게 have discovered 알아냈습니다. 어쩌면 좀 죄의식을 가지고 알아냈습니다. 여기 주어 되고 여기 동사가 되고 타동사 다음에 that이 왔으니까 이 that은 바로 명사절 접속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많은 부모님들이요, 어느 정도의 죄책감을 가지고 뭘 알아내냐면 they can read a story to a child. 자, 그들은 아이에게 어떤 이야기를 읽어줄 수 있을 거라는 것을 알아냈습니다. 자, 뭐 하면서? While thinking of something else. 그치? 네, 그 밖에 다른 것을 생각하면서, 그 밖에 다른 것을 생각을 하는 동시에, 그죠? 아이에게 어떤 글을 읽어줄 수 있을 거라는 것을 알아냈습니다. 그죠? 어쩌면 약간 죄의식을 가지고 뜻이죠. 그죠? 약간 미안함 가지고, 죄의식 가지고. 이거 마찬가지죠? While이 접속사이기 때문에 주어 플러스 be동사 생략이 되는 거죠. 주어 플러스 be동사 생략, 그죠? 네, 누가 주어입니까? 이 부모님들이 되겠죠. they가, 그죠? 좋습니다. 오케이, 다음 next one.
자, 이렇게 해서 22번 정리해봤습니다. 잠시 23번 볼게요. 네, 자, bye!